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킴입니다. 십이월 오일 머니킴의 실전 가격매매 라이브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뭐 전일 미국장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볼게요. 예, 뭐 금요일날 큰 폭으로 좀 하락 장세가 나오면서 제가 계속 하방으로 갈 거다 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포지션도, 예, 지금 선물 매도 포지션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자, 미국장이 어떻게 됐었나요? 어, 아니, 뭐 별 볼일 없네요. 예. 뭐 해외 증시 자체는 크게 볼 거 없고요. 예. 우리나라 시장에만 음, 집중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하나 이제 얘기를 좀 하고 가야 될 게 있는데, 여러분들 시세라는 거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시세라는 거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시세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이제 그거를 얼마만큼 먹을 수 있느냐예요. <clears throat> 네. 어, 한 가지 이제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여러분들 뭐 장타, 뭐 단타, 장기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식이랑은 좀 틀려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선물 한 열 개를 샀다. 그럼 열 개를 다 가지고 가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손실이 나 있는 상태, 금리는 올라갔지, 시장은 안 좋지, 월, 월 납부해야 될 금액은 있지, 이런 거를 다 고려하면은 개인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먹기는 힘들어요. 저도 맨 처음에 선물 매도를 해서, 선물 매도를 해서 열 개에서 지금까지 갖고 오는 게 딱 하나 남았어요. 근데 여기를 잘 보세요. 주문가가 얼마예요? 주문가가 삼백이십오 점 이팔이에요. 그죠? 주문가가 제가 산 단가예요. 제가 매도친 단가. 제가 매도친 금액이 삼백이십오인데 지금 현재가 얼마예요? 삼백십오. 몇 포인트 먹었어요? 십 포인트 먹었죠. 일 포인트에 이만 오천 원이니까 지금 십 포인트 하니까 이백오십만 원 나오잖아요. 그죠? 아, 일 포인트에 얼마야? 이십오만 원이니까 십 포인트 먹으니까 이백오십만 원 나오죠. 그죠?
이렇게 먹을 때는 다 먹지는 못해요. 하지만 현금 확보를 해놓으면 이렇게 십 포인트가 넘는 것도 충분히 먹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현금 확보만 되어 있으면. 그래서 오늘도 어, 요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잘 보면서 어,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시 오십구 분인데 어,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 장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되는 가격은 바로 삼백십오입니다. 양옵션의 삼백십오 가격을 좀 보고, 어, 양옵션의 삼백십오 가격을 좀 봐야 됩니다. 지금 중간값은 이 점 구사인데 어, 결국에는 우리 중심가 이 점 칠육, 이 점 칠공을 어느 쪽이 붕괴하는지, 그리고 어느 놈이 삼백십칠을, 삼 점 일칠을 올라가는지 요것만 좀 잘 보면 오늘 시장 또 수월하게, 어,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장 스타트. 풋옵션이 무너졌고 콜옵션이 좀 올라갔어요. 풋옵션이 무너졌고 콜옵션이 올라갔습니다. 자, 저는 이 선물 매수, 매도 물량은 일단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좀 자르고, 음, 거의 한 구 포인트에서 십 포인트 정도 먹으면서, 어, 일단 현금 확보를 좀 해놓고 다시 한번 볼게요. 풋옵션이 일단 시가를 좀 깼어요. 오늘은 쓰리고이기 때문에 삼백십칠 콜옵션, 예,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삼백십칠 콜옵션으로 매수. 일단 풋옵션이 시가 고가의 형태를 띠면서, 시가 고가 형태를 띠면서 붕괴되고 있는 흐름이 나오죠. 그죠? 시가 고가 형태를 띠면서 붕괴되고 있는 흐름. 즉 풋옵션이 이 점 영팔만 안 올라오면 시장은, 어, 올라간다는 건데 영 점 이 점 영팔 올라오면 일단 잘라줘야 돼요. 예, 이 점 영팔 올라왔기 때문에 좀 잘라주고 다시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한 놈은, 오늘 유리한 놈은 콜옵션이고요. 콜옵션이 시가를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요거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풋옵션이 시가를 치고 올라가면서 이 점 삼사까지 올라간다. 자, 이 점 오공까지도 올라가죠, 풋옵션이. 지금 콜옵션이 삼 점 일칠 중심가를 깨버렸어요. 그죠? 음, 삼백십오에서 삼 점 일칠 중심가를 깨버렸기 때문에 시장은 하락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슬슬 선물 매도를 한번 쳐볼게요.
이 점 오공 돌파 현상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점 오공 돌파. 풋옵션이 이 점 오공 돌파가 나와야 되고, 일단 중요한 거는 삼백십오에서 삼 점 일칠을 깼기 때문에 어, 이 이 점 칠육을 다시 한 차례 좀 깨는 흐름을 봐야 돼요. 콜옵션이 지금 이 점 칠육을 일단은 좀 지키는 흐름이 나오죠. 이 점 칠육을 지키는 흐름이 나온다. 지금 모든 시선은 삼백십오에만 둬야 됩니다. 삼백십오에만. 행사가 삼백십오에만. 지금 보면 풋옵션이 이 점 오공을 정확하게 딱 찍고 이 점 오일까지 딱 찍고 지금 붕괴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에서 이 점 오공을 한 차례 더 올라갔다가 다시 한 차례 깨진다면 음, 시장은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콜옵션 이 점 칠육 중심가 깨지죠. 콜옵션 이 점 칠육 중심가 깨지고, 그러면 이제 선물 매도 한 차례 들어가죠. 짧게 치고 나와야 돼요. 짧게 쳐야 됩니다. 짧게. 자, 이익 담보 좀 해줄게요. 나머지 물량 홀딩. 자, 콜옵션 이 점 오공도 붕괴되면은 계속해서 갈 수 있습니다. 콜옵션 이 점 오공 깨지면 풋옵션이 계속해서 갑니다. 풋옵션 삼 점 일칠까지예요. 삼 점 일칠까지. 음. 자, 삼 점 일칠 거의 다 왔죠. 이익 담보 해주세요. 이익 담보 해주시고, 이익 담보 해주세요. 나머지 물량은 일단 계속 홀딩. 오늘은 이번 주가 이제 만기주잖아요. 그죠? 이번 주가 만기주인데 목요일날이 만기입니다. 오, 육, 칠, 팔. 이제 오늘, 내일, 모레 하고서는 이제 팔 일이 만기인 날인데, 어, 오늘은 좀 그렇다 치고, 음, 내일이랑 모레 정도에는 확실히, 내일이랑 모레 정도에는 확실히 좀 큰 파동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금주 팔 일 목요일, 어, 목요일 십이월 달이잖아.
동시만기입니다. 예, 목요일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이기 때문에, 예, 만기주, 음, 큰 변동성 확대 가능. 자, 또 말씀드리는 순간 슉 올라오죠. 말씀드리는 건 순간 또 이렇게 슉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익담보를 무조건 해놔야지 홀딩을 할 수 있지, 이익담보를 안 해놓고 홀딩을 할 수 있는 그런 간덩어리가 큰 사람은 없어요, 개인들 중에. 자, 풋옵션이 삼 점 일칠까지 한 네 틱 상간으로 도달 못했는데 요 정도 왔다면 바로 이익담보를 제가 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익담보 해놓고 삼 점 일칠 깨졌지. 이렇게 순서를 보는 겁니다. 가격을 볼 때 이번 월물 말이에요. 삼 점 일칠, 그 다음에 이 점 칠육, 그 다음에 이 점 칠공, 그 다음에 이 점 오공 붕괴 순서를 보면 돼요. 삼 점 일칠까지는 못 갔지만 거기에서 무너졌고요. 이 점 칠육을 붕괴했고 이 점 칠공 붕괴했고 이 점 오공 붕괴했으니까 시장은 어느 쪽이다? 상방이다. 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이거든요. 내일이 이제 화요일인데, 음, 이번 만기가 어쨌든 끝나면서, 예, 이번 만기가 끝나면서 이제 새로운 월물이 좀 시작이 되는데, 어, 일월 달에는 일월, 일월 달에, 예, 일월 달에 선물옵션, 음, 실전 가격 매매 교육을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예전에도 제가 교육을 한번 진행했었는데, 예, 이 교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선물 옵션에 대한 부분을, 어, 너무 지금까지 매매했었던 그런, 음, 뭐 감으로 하는 그런 매매 말고 정확하게 지금 저처럼, 어, 알고 하는 매매를 좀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선물이나 옵션에 일단 옵션의 흐름을 좀 알고, 그 다음에 내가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왜 매도를 해야 되는지는 알고 매매를 좀 하, 해야 되니까, 어, 그 부분 반드시 좀 하고 교육을 반드시 좀 참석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등락률 차트는, 어, 삼백십오로 좀 바꾸겠습니다. 삼백십오랑 삼백십칠을 보면 되겠네. 요렇게, 요렇게 보면 좀 정확하죠. 음.
자, 시장은 양옵션이 일단은 둘 다 시가선상까지 움직이는 상황이거든요. 시가선상까지 오면서 중간마디에 좀 들어갈 가능성이 좀 많이 보여져요. 중간마디에. 음. 그러니까 중간마디라는 거는 시장을 압축하겠다라는 겁니다. 시장을 압축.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콜옵션도 이 점 칠육을 일단은 좀 치고 올라오는 흐름이 좀 나왔어요. 풋옵션이 이 점 오공 붕괴. 이러면 지금 장 방향은 일단은 상승 쪽입니다. 음, 짧게는 일단은 좀 상승 쪽. 그래서 살짝 편안하게 좀 보고 계세요. 예. 아침에 순간순간적으로 이제 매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시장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시장은 굉장히 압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압축을 좀 하다 보면 반드시 한번 뻥 터지는 흐름이 나와요. 일단 아침 장 초반 매매는 요 정도 선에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